그 이백사 명이 한 삼 주만 지났으면 탄핵 소추 안 됐을 것 같다.
많은 십이월 십사일 지났으면 탄핵이 힘들었을 거예요. 대통령 이 차 담화, 권성동 원내대표 선출이 같은 날이 있었지 않습니까?
네.
수요일이었나? 그 전까지는 분위기가 그래도 제가 열심히 설득하니까 많이들 설득이 됐어요.
음.
그리고 다른 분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그래서 탄핵에 동참하려는 분위기, 예, 탄핵에 동참하려는 분위기였는데 대통령 이 차 담화 후 권성동 원내대표 집권 후에 강력하게 틀어져 버렸습니다.
예.
어.
그러면서 싹 한 명 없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.
음.
어.
너무 틀어지니까. 그래서 그 제가 그래서 원래는 일 인 피켓 시위를 할 계획이 없었는데 너무 확 틀어지니까 이제 십이월 십사일 날 탄핵 인원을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 두 가지 생각한 게 욕받이가 필요하구나. 그리고 또 보이콧 해버릴 수 있잖아요.
음.
보이콧을 못할 명분을 만들어야겠다.
음.
그래서 피켓 들고 나간 겁니다. 욕받이하고 보이콧 못하게 하려고 그러고 나간 건데, 제가 저 생각에는 그때 우리 당 안에서 원내에서 그런 얘기들이 많았어요.
음.
이, 삼 주만 버티면 진영이 결집한다.
음. 음, 음.
진영이 결집하면 탄핵 막을 수 있다.
음, 음.
뿐만 아니라 다, 다 뒤집어진다.
맞는 말이었어요.
근데, 근데 저는 그 말이 너무나 위협적이었어요.
그때 그런 분위기였죠.
뭐냐면 그거는 준내전을 얘기하는 거예요.
음.
그렇게 돼버리면 아니 계엄을 했는데 탄핵도 못하고 국민들이 나눠져서 막 대립하면 거기다가 계엄을 한 대통령이 남아서 그걸 공권력을 쓰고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. 그러면 이거는 준내전 상태예요. 그래서 이게 전쟁이 나거나 준내전이 되거나 근데 탄핵은 못 시키는 상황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십이월 십사일이 마지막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.
그럼 그날 이백사 명이 넘어간 이, 너, 그 버틴 그 이백사 명이 버틴 이유 원동력은 뭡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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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양심이라고 생각합니다. 공식적으로 찬성하겠습니다 한 사람도 빠져나가는 상황이었어요.
맞아요.
다 빠져나가는 상황이라서
그럼요. 음.
맞아요.
그날 탄핵 표결한 사람들도 지금까지도 다 탄핵 표결했다 소리 입 밖으로 못 내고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내가 탄핵 찬성을 한다는 소리도 못하지만 몰래 찬성을 하는 이건 어떻게 보면 또 양심이죠. 양심, 마지막 양심을 지키는 건데, 근데 그래서 그, 그때 십이월 십사일 직전에 제가 제일 걱정했던 게 칠 일처럼 전체 보이콧을 하는 걸 제일 걱정을 했었어요. 전체 보이콧을 하면 이분들은 못 들어오니까 또 딱 공개 찬성을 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못 하는 거죠.
못 들어오지. 예. 음음.
근데 들어오기만 하면 그래도 할 수 있는 이걸 찬성하는 양심은 있는 거였거든요.
음.
그, 그, 그 이후 그날 실패했으면 안 됐을 것
그래서 보이콧을 막는 게 제일 중요했었어요.
네.
같아요.
안 됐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날 안 됐으면.
뭐 예.
그때 탄핵 소추 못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진짜.
큰일 나죠.
그러니까요.
예.
예.
계엄 또 했을 것 같아요.
예.
음.
음.
그 피켓 시위 했던 제일 큰 이유가 보이콧 막아야 된다는 생각, 그리고 이제 욕받이가 필요하다는 생각 두 개였습니다.
음. 음.
너무
그
그때, 그때 되게 따뜻하게 이렇게 안아주시고,
감사한 일이에요.
어.
그러니까 가면서 이제 손은 못 잡으니까 사진 찍히니까, 근데 가면서 눈빛으로 이래 주시고 <laughs> 그러셨어요. 다들 너무 감사했어요.